구독과 좋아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이곳은 어디냐면은 dji 코리아에서 하는 팬텀이 아니구나. 다시 할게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온 이곳은요 어디냐면은 초청을 받았어. dji 코리아에서 하는 매빅 프로 투 최신형 드론입니다. 이 드론을 갖다가 소개를 한번 해주신다고. 물론 나한테만 하는 거 아니고 여러분께 다 같이 소개하는 런칭쇼입니다. 런칭쇼에 제가 왔는데 내가 옛날부터 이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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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불렀는데 요게 나오기까지 좀 기다리긴 했었어요. 혹시 몰라서 지갑도 갖고 왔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빨리 오늘 새로운 드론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얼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나 찍히나? Let's go! 매빅 프로 투 유람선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다고 합니다. 뭐 배도 타고 밥도 준다고 해요. 근데 나는 지금 그 배가 고프지는 않아. <laughs> 아유, 빨리 조, 조심해 조심해. 여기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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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큰일 나. 감전사고 난대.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줄 서고 들어가는데 오늘 귀인을 만났어요. 나의 히어로. <laughs> 내가 진짜 내 진짜 좋아하는 형인데 아, 여기서 만났습니다.
얘 머리 잘 썼어. 이게 지루해도 못 나가잖아.
못 나가죠.
어차피 끝까지 봐야 돼 이거. <laughs> 나중에 내 거 새 음반 쇼케이스를 배에서 해야 되겠어.
맞습니다. 못 나가게?
못 나가게 <laughs> 태워갖고.
아, 듣고 싶은 노래만 들으면 안 되는 거고.
어.
어, 이런 사람이 현진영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우리 들어갑니다. 배 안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생겼느냐. <gasps> 맛있는 게 많구나. 안녕하세요. 어, 엄청 맛있네. 아, 이게 오늘 판매는 안 하나 봐요?
그런가 봐요.
그렇군요.
예약만 하면은 제일 빨리 준대요.
일단 몰라서 카드를 갖고 오긴 했는데 제가 드론은 잘 모릅니다.
저도 가져왔어요.
제가 알씨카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요거는 무슨 특징이 있나요? 이거 매빅 투는?
얘는 센서가 그냥 기존의 거랑 그 크기는 또 똑같, 똑같은데 줌이 되니까
갖고 이게 뭐 일 인치 센서 이건 뭐, 무슨 커진 거예요?
센서가 기존보다 네 배 훨씬 커져요. 거기다가 핫셀의 카메라.
야, 오늘 다 알았다. 내리자. 어, 출발했어? 그럼 둘 중에 사신다면 뭘 사시겠습니까? 프로의 선택은? 프로죠. 프로.
저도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아무튼 다 프로를 선택한다고 하셨으니까. 화질 때문에. 화질이.
화질 때문에.
화질 때문에.
그리고 뭐 또.
사야 되나 봐.
Uh, this is a great event venue here today. Um, I think it's great to see some of the familiar.
드론이 후방으로 약 한 육십, 한 오십 미터에서 육십 미터 정도 이제 별자리가 움직이는 그런 현상. 매빅 투가 좌측
시리즈는 자연스럽게 장애물을 인식을 하고 그것들을 상단 혹은 옆면으로 측면으로 피하면서, 아, 제가 서울리아님도 계시고 가전주부님도 계시고 가수 현진영님도 계시고 개그맨 권재관님도 계시고 이런 분들을 구경을 하다가 제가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발표를 하다가 혹시 막히거나 실수를 해도 너그럽게 웃으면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케이 투
핑계 댔어요.
You know, recreating this whole drone aerial.
십일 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매빅과
상에 화질을 줄이는 우리가 백 퍼센트 프로이고요. 아니다, 나는 좀 백사십사 명이 드론으로 인하여 어, 사망뿐만 아니라 오래 기다렸습니다.
우와. 드론이 사람을 구한대요.
디제이아이의 매빅 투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저희가 정확하게 딱 퍼센트로 몇 대략 정확히 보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나갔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에이에스에 계시면 훨씬 개선이 됐습니다.
봤어요. 뒤에서, 뒤에서 봤어요.
그리고 덕분에 더욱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배 안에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가 어딨죠?
왜냐하면 소비자가 원하는 가 원하고 굉장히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단점이다라는 힘들고요.
비키세요. 위험해요 이제.
소비자분 이거는
날려보실래요?
이게 카테고리가 서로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를 탈 수 있는 카메라를 부착할 수 있는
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다음에 이제 인스파이어 시리즈가 나오면서
형 왜 사고 싶어?
아니, 아니, 난 좀 생각해보게.
지금 예약을 하면 이게 언제 나온다고요?
아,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가져갈 수 있어요, 집에?
바로 배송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니네 집으로.
아, 집으로? 아, 어떡해!
너 살 것도 아니면서 왜 그래?
아, 경한테 떠놓긴 했어.
아, 진짜?
어.
오늘 가서 우리 와이프한테 허락 받고 이게 프로로 살라고.
프로로?
줌도 사고 싶은데 줌하고 프로하고 기능이 다를, 달라.
어. 어, 어,
근데 이 카메라 차이인데 결론은 두 개 다 사라는 이 보이지 않는, 프로를 사면 줌 기능이 없고 줌을 사면 프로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어떤 고화질이 안 나오니까 나는 두 개 다 살 거야.
어, 어. 아, 그렇다고 두 개를 다 갖고 다니기가. 여기 직원, 나 이거 직원가 있나? 이거 묻혔어요.
아, 진짜?
어, 직원가. 가시죠, 형. 나가시죠, 형.
나 지금 설명 완전 많이 들었어.
형, 형이 조금 있다 그러면 나 좀 알아듣게 좀 얘기 좀 해줘요.
이제 다, 어, 다 이해했어, 나.
예, 네, 아주 너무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더라고. 재관둥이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매빅 프로 투. 딱 집에 하나씩 있으면 딱 좋은 그런 스펙인 것 같은데. 구급 상비약처럼 그 예를 들어 어떤 걸 할까? 그럼 빨간 약 같은 개념? 아, 살까요 말까요? 여러분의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휘리릭 뽕. 아, 미치겠다. 사전 예약이래. 지금 사러 간 사람 있대 지금. 빨리 갑시다.